안녕하세요, 들깨아줌마. 여름에 빼먹을 수 없는 영양간식 바로 옥수수입니다. 들깨아줌마 오늘은 옥수수를 심는데요. 자, 옥수수는요, 심는 시기는요, 4월 중순부터 7월 중순까지 심는 시기가 아주 길어요. 그래서 아무 때나 심으실 수가 있는데, 그래도 때맞춰 일찍 심으셔야 또 일찍 수확하셔서 맛난 옥수수를 드실 수가 있어서 저도 모종을 사가지고 왔습니다. 이 모종을 한번 제가 키워볼까도 했는데요. 상토도 사야 되고 이 포트 트레이도 사야 되고 그 다음에 옥수수도 살려다 보니까 돈이 만만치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모종을 사왔습니다. 튼튼한 모종을요. 자, 보통 작년에 옥수수를 심은 거를 잘 말리셔가지고 그걸 또 파종을 하시기도 하시거든요. 근데 옥수수는요, 다른 작물하고 다르게 그거를 작년에 심은 거를 잘 종자로 잘 보관했다가 심으셔도 되긴 하지만 옥수수가 튼실하게 잘 크지는 않아요. 그래서 대부분 옥수수는요, 옥수수 씨앗을 사시거나 종자를 사시거나 모종을 사셔서 심으시는 게 좋으세요. 그리고 또 옥수수는요, 자, 모종을 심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. 바로 옥수수 알갱이를 바로 심는 직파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직파를 하게 되면 조금 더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. 그리고 새가 또 빼먹을 수 있어요. 그리고요, 발화가 좀 잘 안 될 수도 있으니까요. 제일 안전하고 저처럼 초보 농부님께서는 모종을 사서 심으시는 거를 적극 권장합니다. <laughs> 저도 그래서 사왔습니다. 이 옥수수가요, 요게 한 판에 10,000원 주고 사왔습니다. 이 10,000원이요, 105 트레이라고 구멍이 105개가 들어있어요. 근데 가끔 좀 안 들어있는 것도 있어. 알아서 모종 가게에서 몇 개 더 넣어주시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모종을 구입을 하시면 되시고요. 옥수수에서 가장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요, 옥수수가요, 찰옥수수도 먹고 싶고 검정색 찰옥수수도 먹고 싶고 뭐 초당옥수수도 있고 뭐 얼룩이 옥수수도 있고 뭐 종류가 여러 가지잖아요. 근데 여러 가지를 다 맛보고 싶다고 해서 한꺼번에 다 심으시면요, 잡동사니 옥수수가 되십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, 옥수수는 수정 방법이 좀 다른 거랑 좀 다른데요. 이제 옥수수의 머리에 위에 이렇게 올라오는 수꽃이 피거든요. 이 수꽃이 바람과 벌과 그 영향으로 이게 수정이 어디에 되냐, 옥수수에 옥수수 수염 있죠? 그게 암술이에요. 거기에 딱 묻어서 이제 그때부터 수정이 되면 이제 옥수수의 알갱이가 동글동글동글동글 이제 열리기 시작하는데요. 이때 이것저것 한꺼번에 같은 공간에 여러 종류의 옥수수를 심으시면요, 옥수수가 막 이상하게 돼요. 막 바둑방이 옥수수로 탄생이 될 수 있으니까요.
한 공간에는 같은 종류의 옥수수를 심으시는 게 좋아요. 만약에 내가 여러 종류의 옥수수를 드셔보시고 싶으시다, 심으시겠다 그러신 분은 거리를 두고 심으셔야 되는데요. 그 거리가요 200m예요. 이 200m 안쪽은 다 날아가서 수정이 되니까 특히 주변에 또 옥수수가 어떤 거를 심으셨는지 또 확인하시고 너무 가까이 밭이 있다 그러시면 같은 종류의 옥수수를 심으시는 게 중요하십니다. 제가 심을 옥수수는요, 작년에도 딱 이 장소였거든요. 여기가 하우스고 하우스 옆 라인으로 심을 건데요. 이게 옥수수도 연작을 하시게 되면 옥수수가 잘 죽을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연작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요, 그 옥수수를 심었던 그 구멍 말고 바로 옆에다가 피해서 심으시면 좀 연작 피해를 줄이실 수도 있어서 저는 이번에 그 구멍을 살살살살 피해가지고 옥수수를 지금 심고 있고요. 자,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비닐 멀칭도 할 수 없고요. 지금 뭐 퇴비도 뿌려주지 않았어요. 그래서 어떻게 했냐? 저는 심고 나서요, 오늘은 일단 물을 흠뻑 줄 거예요. 물을 주고 퇴비는요 그 위에다 그냥 뿌려주고요. 이런 식으로 키우셔도 옥수수는 잘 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옥수수가 한 키가 어마어마하게 커지거든요. 키가 한 2m까지는 크는데요. 이게 텃밭에 다른 작물하고 같이 심었을 때 막 가운데 떡하니 심거나 이렇게 되면요, 햇빛을 다 가려버려요. 그래서 만약 옥수수를 심으신다 그러면 가장자리에 심으시는 게 좋고요. 또 좋다 그러면 북쪽 방향에 심으시는 게 다른 작물의 피해를 조금 덜 줄 수 있으시니까요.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이렇게 간단하게 짜투리 땅에 옥수수 심으시고요. 이 옥수수는요, 수확시기는 90일 후 정도면 이제 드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옥수수는 정말 수확하자마자 드셨을 때 당분이 제일 맛있기 때문에 그때 드셔야 돼요. 얘를 그냥 내비두면 이제 당분이 전분으로 바뀌면서 딱딱해지거든요. 그래서 또 하나 중요한 게 옥수수는요, 한꺼번에 많은 양을 한꺼번에 심는 것보다는요, 2주에서 4주 간격으로 틈을 주고 오늘 한 요만큼 심고 한 2주나 4주 있다 또 조금 심고, 그래서 그렇게 그때그때 수확하셔서 드시는 게 최고로 맛있습니다. 그리고 심기 전에 이 모종에 먼저 물을 흠뻑 뿌려주시고 심으시면 좋고요. 당분간 비 소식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물을 지금 심고 뿌려줘야 됩니다. 지금부터 들깨아줌마 모종 심기 보실게요. 모종 여기 밑에 이렇게 살살살 만지면요 잘 빠져요. 그리고 물 주면 더 잘 빠져요. 그리고 옥수수 심는 간격은 너무 밀집해서 심으셔도 바람이 잘 통하지 않기 때문에 안 좋아서요. 여유있게 한 30에서 40 정도를 간격을 두시고 심으시면 되고요. 저는 여기를 이렇게 지그재그 두 줄로 심고 있어요. 여기 하나 심고, 또 여기 하나 심고. 이렇게 땅이 딱딱한데 어쩌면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잘 자라나나 모르겠어요. 신기해요. 제일 좋은 건 비닐 멀칭하면 풀 관리도 편하고 좋겠지만 그냥 짜투리 땅 사이드에 이렇게 심을 때는 비닐 멀칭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도 잘 큽니다. 자, 심는 방법 간단하죠? 땅 파고 모종 넣고 흙 덮고 끝! 자, 오늘 또 들깨아줌마 마저 옥수수 쭉 여기까지 심어봐야 되니까요. 자, 옥수수 심고요. 또 물 흠뻑 꾹 주시고요. 좀 며칠 있다 퇴비 위에 뿌려주시는 것까지 해주셔서 옥수수 또 풍성하게 수확해보세요. 자, 오늘도 들깨아줌마 들어갑니다. 빠빠이. 다 심었습니다. 모자라서 더 사와서 심어야 되겠어요. 자, 물 주러 갈게요. 옥수수 심기 끝!